따라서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
네. 근데 어, 사람을 만나면 소개를 잘해야 돼요. 소개를. 소개가 삐딱하면 있잖아요. 그 하루가 참으로 삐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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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고요. 근데 소개를 너무너무 잘하면 하루가 즐겁고 행복하고 그래요. 맞습니까?
아멘.
그러면 자동적으로 기, 기쁨이 저절로 나고, 얘기 안 해도 기도하게 되고, 얘기 안 해도 감사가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믿습니까?
아멘.
아, 근데 첫 소개를 할 때 방성현 목사는 꼴통이야. 그래봐. 첫 스타트가 아, 이상하게 돌아. 그죠? 근데 이쁘게 잘 들어봐. 아, 우리 방성현 목사님은 아주 훌륭해.
아멘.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아요.
듣는 사람도 기분 좋고, 전하는 사람도 기분 좋고, 옆에 있는 사람까지도 기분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아유, 저 썩을 놈 그래봐. 지도 썩을 놈이면서 나한테도 썩을 놈이라 그래. 그럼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 너무나 잘 알아요. 그죠?
아멘.
눈 감고 있어도 그냥 텔레비만 틀어도 다 나와. 너무 잘 아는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참 조심스러워요. 어떻게 말씀을 전해야 될지. 예? 그러나 이 한마디만 외칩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다. 이것만 하나만 외치면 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그잖아요. 푸른 초장에 가셔도 나를 인도해 주시고, 쉴만한 물가로 나도 인도해 주시고, 예? 아무리 가뭄이 있다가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은 나의 맑은 샘물로 인도해 주신다는 우리 예수님. 믿습니까?
아멘.
나는 그분을 지금까지 믿고 지금까지 왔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예수를 믿는 그 순간에 우리 가족은 다 흩어졌어요. 다 죽고. 예수 믿는다고 하니까 다 막 그냥 손가락질하고 그러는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근데 예수만 잘 믿는 사람만 이쁘게 잘 남았어요. 우리 막내하고 저하고 둘이만 딱 남았어요. 예수를 믿으니까 얼마나 이뻐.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이쁘시겠냐고. 그죠?
아멘.
이 길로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 그래서 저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계속 식구들이 막 이렇게 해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이 한 길만 왔다는 사실이에요. 믿습니까?
아멘.
그게 저는 교회가 큰 거를 저는 진짜로 원하지 않아요. 작은 교회를 저는 더 원해요. 왜냐하면 작은 교회는 기도를 더 많이 하게 돼요. 없으니까. 그죠?
아멘.
성도가 없으니까 기도를 많이 하게 되고, 이것도 없으니까 많이 기도하게 되고, 찬양도 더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성가대가 큰 교회는 성가대만 찬양하잖아요.
나도 찬양 참 잘하는데 하나님 이쁘게 나도 찬양을 부르고 싶은데 안 시켜줘. 예? 근데 우리 교회는 다 시켜줘. 잘났든 못났든. 근데 나는 한마디만 외치는 게 그거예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이쁘게 찬양하려고 하지 마라. 하나님한테 드려준다. 하나님은 왜 예수님께서는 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겠어요? 예? 부자와 가난을 없애기 위해서 태어나신 거예요. 예?
아멘.
빈부귀천을 청산하기 위해서 태어나신 거란 말이에요.
아멘.
우리 그 깊은 뜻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큰 교회 가보세요. 큰 교회 가봐. 제가 한 자리에 가서 앉았어요. 근데 나는 가자마자 목사인데 성도만도 취급을 못 받아. 자기 성도가 아니거든. 지금 가니까 외부 사람이 지금 오는 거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어떻게 나를 알겠어요? 나를 모른단 말이에요. 사랑교회 오정현 목사님도 그래. 육삼 빌딩에서 그러잖아요. 육삼 빌딩에서 나를 만났는데 어느 교구 어느 성도입니까? 졸제 목사가 성도로 강등이 됐어. 그 정도로 영적이 둔하다는 거예요. 우리 오정현 목사님 우리 협의회 회장이에요. 내가 잘 알아요. 깔려고 그러는 게 아니야. 깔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큰 교회, 큰 교회라면 정말 하나님 앞에 열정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고 정말 영적, 뭐 설교를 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설교 훌륭하시잖아요. 잘하잖아요. 예? 영적이 둔하다는 영적이 깨어있어요. 그러니까 개척교회 목사님들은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오로지 기도와 기도로 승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는 곧 열두 명이 곧 채워질 것 같아. 교회가.
아멘.
제 소망인 거예요. 저는 열두 명이에요. 열두 명 군사 가지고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있기 때문에 열두 명 갖고 외쳐라, 외쳐라, 가라. 예? 이거예요. 어떻게 모이든 열두 명이 모이려고 하잖아요. 네? 나도 저기 사강에 칠월 달서부터 이제 교회가 시작이 되면 거기에 많이 부흥이 될 것 같아요. 나는 너무나 감사해요. 이 모습 이대로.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의 신앙 고백이에요. 다윗. 다윗이 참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죠? 네? 안 훌륭해요?
훌륭합니다.
대답이 없어. 어떻게.
훌륭합니다.
훌륭하죠?
아멘.
왜 훌륭할까요? 왜 훌륭할까? 다윗은. 한번 이것만 생각합시다. 골리앗하고 다윗이 둘이 섰어. 게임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키도 요만하고 키 엄청나게 큰 사람이 그 말 한마디 호령만 해도 키 작은 사람은 뒤로 자빠졌어. 그 정도의 위력을 갖고 있던 사람 골리앗이. 근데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휙 던졌는데 정수에 정확하게 맞은 거예요. 앞으로 거꾸로. 어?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위대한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그 위대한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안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믿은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믿으면 다 땡이지 아니에요. 우리는 천국을 가야 되는 거예요. 천국 가면 뜨끈뜨끈한 뭐 미지근미지근한 그런 믿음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확실하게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주님 함께 하신다는데 뭐가 두려워냐고. 환경에서 뛰어 내 몸을 던져버리세요. 오늘 제가 너는 나를 택하였다라는 찬양이 있더라고. 내가 오늘 처음으로 배웠는데 거기 그랬잖아요. 나는 나는 몸을 던지고 나는 너를 샀다는 거예요. 주님이 내 몸을 던지고 나는 너를 샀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는 왜 알아, 알아주지 못하니? 왜 알아주지 못하느냐 이거예요. 어? 우리 주님이 이렇게까지 얘기하시는데 왜 우리는 알아주지 못하고 주일날 예배 드리지 못하고 어디로 가? 산과 바다로 강으로 간다는 거예요. 너무나 안타깝잖아요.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을 했어요. 이 고백은 곧 인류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다윗이 고백한 목자 되신 하나님은 어떤 목자인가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갖는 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첫째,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목자예요. 그 말씀이 정말 그럴까요? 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네, 우리는 모두가 다 부족한 인생이에요. 그러나 다윗은 제일 먼저 하나님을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목자로 고백했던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칠 절에 보니까 저희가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고 말씀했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오직 하나님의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존귀를 더하사라고 말씀했습니다. 부족함이 없게 해준다는 뜻은 원문에 보면 궁핍함이 없게 해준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래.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면 부자로 만들어 주셔야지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죠?
아멘.
다 그렇게 생각을 해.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게 부자를 만들어주는 그런 게 아니에요. 주님 안에서 부족함이 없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아멘.
우리 그래야 되는데 맨날 보면은 돈 줘, 뭘 줘, 막 줘, 막 준대, 막. 아. 나도 어저께 정말 노-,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어저께. 저는 사업을 하는 목사예요. 사업을 하는 목사. 그러다 보니까 사업을 해요. 사업을 하다 보니까 사람을 만나요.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만나. 만나면서 첫째 목적이 뭐냐? 예수님을 소개해야 되는 거야. 내가 목사니까 예수님을 소개해야 되잖아요. 그죠?
아멘.
예수님 알아요? 안 돼. 왜 예수 왜 안 믿어요? 상처 입어서 안 믿어. 그래. 예수님 보이지도 않는데 어디 가서 믿어 예수님을? 그러면 예수님을 내가 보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그러면 되잖아요. 어, 사이비 목사 같아 그러는 거예요, 나한테. 아니 예수님이 안 보이는 목사, 예수님을 보여준다고 하니까 대본에 하는 얘기가 사이비 목사라는 거예요. 맞아요, 내가요. 사장님, 사이비 목사 맞아요. 사이비 목사인데 말 한마디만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어, 그렇게 사이비 목사 그러면은 대부분 목사들이 막 열을 내고 승질 내고 막 내가 무슨 사이비 목사라면서 막 대부분 그랬는데 어, 저 방성현 목사는 사이비 목사라도 좋대네. 야, 저런 사람이 정말 목사야, 목사. 자기 입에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한번 소개할게요. 딱 예수님을 소개했어요. 예수님을 소개하니까 사장님, 당신 예수님이 몸을 던졌어. 그리고 사장님을 샀대, 몸을 샀다는 거야. 믿어? 미친놈아. 그걸 내가 어떻게 믿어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내가 설명을 해준다니까 오늘 내가 설명해서 한 시간 동안 내가 설명을 해줬어요. 어, 그랬더니 어이, 저절로 그냥 아멘이 바로 나오대. 저절로 아멘 그러는 거예요.
아멘.
저절로 아멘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이제 드디어 알고 찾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수님을 찾으러 교회로 와야 되는데 아직 교회의 발걸음은 조금 뒷전인 것 같아요. 오늘 낚시를 친구들하고 낚시를 하기로 했는데 낚시하러 가야 된대야. 하나님, 저 낚시 속에서 낚시 릴에 찌가 딱 걸려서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아멘.
저는 기도했어요.
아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한. 그렇게 전도하니까 오늘 아유 하나님 오늘 주일헌금도 내야 되고 십일조도 내야 되고 감사헌금도 내야 되는데 땡겨놓고 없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시간은 흐르고 계속 갔어요. 야, 그런데 많이 많이 벌게 해주시더라고요. 예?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이. 장 목사님 맞지 안 맞아요? 내가 거짓말해요?
맞습니다. 아니요.
맞, 정확하게 맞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시더라고요. 하루
아멘.
얼마나 감사한지 정말. 야, 방성현 목사를 만났을 때 왜 내가 진짜 교회를 안 가봤을까 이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너무나 감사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윗이 말씀을 하면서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게 해주신다. 물질로 부족함이 없게 해주신다. 그 말은 혹시 생각을 했다면 빼세요. 물질로 부족함이 없게 해준다는 말을 빼세요. 건강이 부족함이 해주신다.
아멘.
얼마나 좋아. 가정에 평안이 있으면 얼마나 좋아. 가정에 기도가 살아있으면 얼마나 좋겠냐고. 찬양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냐고. 아, 난 우리 이삭이가 주일날 제발 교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저녁에 약속을 굳게 해놓고 준비 다 해놨는데 아빠 몰라 이러고 있어요.
얼마나 그 기도 제목이잖아요. 모든 것이 형통의 복으로만 간다면 얼마나 좋겠어. 꼭 가시 같은 그 기도 제목을 꼭 주신다는 거예요. 예? 이선미 전사님, 기도 많이 하세요.
아멘. 아멘.
기도 많이 하면 좋은 일이 많이 생겨요. 네?
아멘.
이성환 전사님이 기도 많이 하세요.
아멘.
건강을 회복해 주시면 얼마나 좋아. 돈이 억만금 있으면 뭐 할 거예요?
아멘.
건강 잃어버리면 아무도 필요 없어.
아멘, 아멘, 아멘.
진짜 아무도 필요 없어요.
아멘.
우리 저기 보면 대신에 가면 그 회장님이 한 분 계세요. 대신 회사라고 한 분 있어요. 그 회장님이 하는 말이 첫 마디가 그래요. 뭐냐면 내가 이 돈 다 갖고 천국에 갈 수 있을까? 그래요. 자기는 갖고 갖고 있다면 가져가고 싶대요. 천국에. 이 돈을 다 가져가고 싶대요. 그래서 내가 회장님 그거 방성현 목사님한테 한번 줘봐. <laughs> 그렇게는 못 주지? 내가 우스갯소리로 한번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는 못 주지? 그랬더니 어, 어떤 저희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지. 대한민국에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여의도 순복음교회나 사랑의 교회나 연세중앙교회나 뭐 든든한 교회나 이런 교회들은 부자라서 안 가도 돼요. 근데 그 외에 개척교회 어마어마하게 힘들어요. 그러면 목사님, 왜 어마어마하게 힘든 교회를 왜 해? 안 하면 되잖아. 그냥 여의도 순복음교회 가면 편안하게 기도생활하고 있고 목회생활 할 수 있는데 왜 거기 쎄 빠지게 개척해 갖고 고생의 길을 가느냐고. 그 말은 일리가 있어요. 그죠? 쉽게 말해서 목사를 받아놓고 교회를 안 하는 목사님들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냐고요. 예? 그래요, 안 그래요?
아멘.
그분들이 개척을 하게 된다면 얼마나 좋겠냐고. 아니, 사실은 이게 없어서 개척을 못하는 거잖아. 그죠? 천만 원만 있으면 다 하지. 그죠? 예?
천만 원 갖고도 많이 못 일어요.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목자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고, 두 번째,
아멘.
인도해 주시는 목자예요. 인도해 주시는 목자. 어떻게 인도해 주실 거냐? 이 절 삼 절에 잘 나타나 있어요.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 삼 절 시작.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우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네.
아멘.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그 다음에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이 절 삼 절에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길을 모르는 자에게 길을 안내하는 인도자가 필요하듯이 또 하나님은 우리의 인도자가 되셔서 때로는 천사를 보내서 때로는 성령을 보내서 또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때로는 주의 종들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고, 푸른 초장이란 뭘까요? 바로 부드러운 초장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마음과 표정이 항상 두드러야 합니다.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신다고 했어요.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건 뭐냐? 평화스러운 물가라는 뜻입니다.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고 했어요. 여기에 말하는 의는 뭐냐? 하나님의 의를 가리키고 있어요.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곧 하나님의 표준으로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넓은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우리는 대로를 걸어야 된다라고 영혼을 소생시켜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고, 소생이란 말은 뭐냐? 회복시켜주고 원상 복귀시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새로이 복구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와 같이 인도해 주십니다. 의의 길로, 예? 똑바른 길로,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 우리 예수 믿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믿고 가세요.
아멘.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진다면 믿고 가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담대히 나가세요. 왜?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믿습니까?
아멘.
이제 마지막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목자예요. 함께하여 주시는 목자래요. 어디 한번 볼까요? 어떻게 함께해 주시는지. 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네. 사망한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셨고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했어요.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소리가 너무 약해. 믿는지 안 믿는지 그래요. 믿습니까?
아멘.
예. 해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해를 주지 않는다잖아요. 예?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했어요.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 믿음을 확실히 갖고 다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이 말씀을 믿고 사는 자는 어디에 가든지 든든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지성에서 제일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이 말씀을 믿습니까?
아멘.
예.
또 하나님께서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제일 첫 번째 약속하신 말씀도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은 항상 우리 함께해 주시는 목자이시고 다윗은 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항상 승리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말씀에 동의하십니까?
아멘.
정말 동의하신다면 우리 한 달 내내 기쁨이 넘쳐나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옆에서 누가 찌쩍찌쩍 거려도 기쁨이 넘쳐나야 된다는 거예요. 왜?
아멘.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아멘.
믿습니까?
아멘.
네. 저도 말씀을 마치기 전에 이 찬양을 한 곡 부르고 싶어요. 함께, 함께 찬양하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 당신 때문에 어두운 세상이 사랑으로 가득 차지요. 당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영광 받으시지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당신의 믿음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이 맡긴 사명 감당 잘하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주님 때문에 온 세상이 찬양으로 가득 차지요. 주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영광 받으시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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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윗은 늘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항상 믿고 의지했어요. 그래서 어디든지 가든지 다 승리했다는 삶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아멘.
이리 가도 저리 가도 저리 가도 이리 가도 이리 가도 왕들이, 수많은 왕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으나 피할 길을 주시고 또 항상 인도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잖아요.
아멘. 아멘.
그런 것처럼 우리도 성군 다윗처럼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아무리 해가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은 늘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할 수 있는 다윗처럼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갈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여호와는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목자이십니다. 우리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영원토록 믿고 의지하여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